안녕하세요. 저는 성빈센트병원 영양팀 윤민양 임상영양사입니다. 네, 이번에는 지난번에 이어 당뇨 영양관리 큐 앤 에이 두 번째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외식할 때가 사실 많이 어려운데요. 평소 드시는 음식들을 잘 생각하셨다가 평소 드시는 음식에 밥, 담백찬, 나물찬이 골고루 들어가 있는 메뉴를 선택해 주시면 좋습니다. 예를 들면 비빔밥이라던가 쌈밥이나 백반 종류도 나쁘진 않아요. 그런 종류를 선택하셔서 밥량, 그 다음에 담백찬, 나물찬 양을 적당히 맞춰서 드시면 좋습니다. 어, 외식을 하시면 아무래도 좀 과식을 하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그럴 경우에는 다른 끼니를 조금 더 적게 드신다던가 식사를 하신 후에 산책이라던가 걷는 걸로 활동량을 조금 늘려보는 것도 좋은 팁이 될 수 있습니다. 네, 간식으로는 기본적으로는 우유나 두유와 같은 음료 한 잔, 그리고 과일 소량이 도움이 됩니다. 과일 같은 경우는 작은 주먹의 한 반 정도 되는 양을 드시면 적당하고요. 하지만 우유나 두유, 과일과 같은 간식 대신에 고구마나 감자, 빵, 떡과 같은 간식류들을 많이 좋아하시는데요. 이들 간식은 이제 탄수화물 함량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밥이나 국수나 죽과 같은 주식 대신으로 드시거나 아니면 주식의 양을 줄여서 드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 참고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돼지감자 같은 경우 많이들 좋은 식품으로 이제 말씀을 해주시는데요. 사실 돼지감자 자체는 저희가 곡류군으로 밥과 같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돼지감자를 드신다고 하시더라도 밥량에 맞춰서 밥을 적게 드신다거나 또는 이제 밥 대신으로 드시는 걸로 생각해 주셔야 돼서, 음, 차로 드신다고 하면 하루에 한 잔 정도, 그다음에 돼지 감자를 드신다라고 해야 할 경우에는 밥량을 어느 정도 뭐 두세, 두세 숟가락 정도 적게 드시면서 같이 섭취를 해주셔야 합니다. 네, 참기름이나 들기름도 지방의 종류이기 때문에 사실 많은 섭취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원래 저희가 정해드리는 양은 한 끼니에 차숟가락 하나 정도, 사실 그 정도 양이라고 하면 나물 무칠 때 들어가는 정도, 또는 견과류로 섭취를 하신다면 어른 숟가락 하나 정도 되는 많지 않은 양이에요. 그래서 참기름, 들기름을 쓰신다고 하시더라도 이제 살짝 향을 내는 정도로 이제 싱거운 맛에 가미를 주는 걸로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최근에는 설탕 대신에 인공감미료라는 이제 감미료를 많이 이제 알고 계시고 선택해 주시는데요. 설탕이나 물엿, 꿀과 같은 종류는 사실 혈당을 많이 올려서 어, 인공감미료를 대체해서 사용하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단맛에 많이 길들여지는 건 좋지 않아서 이제 점차적으로 단맛을 줄여 나가시고 이제 대체로 인공감미료를 뭐 커피에 넣어서 드신다던가 아니면 제로 콜라나 제로 사이다 같은 걸로 한 번씩 드시는 걸로 음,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영양제 같은 경우는 식품으로 섭취해 주시는 걸 권유드리고 있고요. 홍삼은 이제 당뇨병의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된다라는 것들도 나오고 있어서 이제 당분이 들어가 있지 않은 종류들로 선택을 하시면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다만 다른 질환이 있는 경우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진료 보시는 과의 교수님과 의논해 주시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